삼성전자의 주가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또다시 경신했습니다. 와, 오월 말에 칠만 원 선을 넘어서고, 자, 유월 들어서 뭐 살짝 개걸음을, 옆걸음을 걷는 듯 하더니 최근 들어서 살짝 한 걸음 가고 오십이 주 신고가, 또다시 살짝 한 걸음 가고 오십이 주 신고점을 돌파하는 이러한 좀 어떻게 보면 느리지만 예, 기분 좋은 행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칠만 전자에 들어와 있는 삼성전자, 그리고 오십이 주 신고가. 자, 그런데요, 삼성전자의 주가를 길게 늘려서 보게 되면요, 그 안에 예, 주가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미래 어느 날 삼성 주가, 삼성전자 주가를 판단할 때 참고 자료로 사용하실 만한 예, 기준을 하나 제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 함께 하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에 앞서서 한 가지 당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자, 오늘 증시토크는 절대, 예, 절대라고 붙이면은 어떤 워드가 온지 <laughs> 짐작하시죠? 예, 매매 의견 아닙니다. 예, 매매 의견 아님, 어, 아님. 예, 절대 매매 의견 아니에요. 예, 참고 자료로서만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어우, 이거 국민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니, 뭐, 아예 국민주 삼성전자. 예, 국민주는 형용사로서 사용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자, 오백팔십만의 주주를, 어떤 주주? 소액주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거의 뭐, 한 집 걸러 한 집씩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특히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 동학개미 운동, 이때 당시 개인의 대규모 순매수, 이천십팔 년에 오십분의 일 액면 분할을 한 이후에요, 가격대가 만만해졌잖아요. 예, 만 원대로. 만약에 현재 주가 액면 분할 이전으로 하면 삼백 몇십만 원입니다. 어우, 부담스럽지만 만만한 가격이 되고, 여기에 동학개미 운동까지 벌어지면서 남녀노소, 예, 연령 구분 없이, 그리고 남녀 구분 없이 전 국민이 삼성전자를 좋아했고, 심지어 갓난 아이들까지도, 예, 적극적으로 재테크하시는 부모님들 같은 경우, 예, 그런 경우가 많았었죠. 예, 갓난 아기들까지도 삼성전자를 보유하기에 이릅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천이십일 년 연초 일월 십일일, 예, 그때 거래량 폭발할 때요, 삼성전자의 대규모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예, 구만 전자 중반까지 예, 요동치긴 하였습니다만 그 이후에 주가가 줄곧 내리 하락하면서 오만 전자까지 정말 힘든 시간을 예, 이천이십이 년까지 꾸준히 이어졌습니다. 자, 그런데요. 작년 예, 하반기 이후부터 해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예, 슬금슬금 살금살금 시나브로 예, 상승하기 시작했죠. 예, 작년 가을 오만 원대 초반에 있던 삼성전자의 주가는 올해 일월에 오만 오천 원까지 저점이 높아졌고요. 그 중간에 살짝 육만 전자를 넘어서긴 하였습니다만, 예, 잠깐 조정이 있었죠. 그러다가 또다시 상승하면서 육만 전자 회복하고, 예, 육만 원 부근에서 지난 삼월에 바닥 잡은 다음에 또 상승. 그러면서 육만 원대 주가를 굳히기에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오월 말에 칠만 전자를 <laughs> 원자가 안 붙어요, 이상하게. 예, 칠만 전자를 넘어섰고, 예, 유월 달에 횡보세를 보여주는 듯 하더니, 예, 은근슬쩍, 은근슬쩍 고점을 넘어서면서 오십이 주 신고점, 예, 뭐 이거 며칠 연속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도 예, 오십이 주 신고가, 어, 경신을 했죠. 자, 이렇게 흘러가면 분위기 좋죠. 아유, 뭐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삼성전자의 저 주가를 보다 보면요, 요건 지금 일 년이고 긴 시계열로 보다 보면요, 재미있는 주가 특징이 관찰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도 아마 최근 한 이, 삼 년 사이에 느끼셨을 수도 있고요. 오랫동안 주식시장에 와 계셨던 분들은 아유, 뭐 삼성전자 원래 저래 라고 예, 탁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어, 그건 무엇일까요? 그 전에 <laughs> 삼성전자 주가는 어디로 갈지는 지금 현 시점에서는 알 수는 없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린 대로 주가에 대한 어떤 매매 의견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예. 자, 삼성전자의 독특한 주가 특징을 우리가 하나 알 필요가 있는데, 그건 바로 삼성전자의 주가 특징은 우리가, 어, 투자론에서 이야기하는, 예, 효율적 시장 가설에서 이야기하는 정보의 효율성 중에서 거의 뭐 강형에 준합니다. 예, 거의 강형에 준한 준강형? 아, 준강형보다는 좀 더 강해요. 예, 강형 성격의, 어, 정보의 효율성을 가지고 있다고 봐요. 어, 주가가 현재 정보는 이미 다 반영이 돼 있고, 어, 미래 정보까지도 반영이 되어 있는, 예, 그러한 특징을 삼성전자의 주가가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요, 어, 실적이 좋아지고 주가가 높은 고공권에서는 사람들이 환호하면서, 어, 주가 계속 갈 거야 이런 분위기가 펼쳐질 때 오히려 주가는 슬금슬금 슬금슬금 이렇게 내려오고요. 반대로 주가가 많이 빠져서, 어, 많이 빠진 정점에서는 또 실적이 최악이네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비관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사람들이 아이고 아이고 할 때 오히려 어, 주가가 점점 점점 이렇게 turnaround 때는 이러한 특징이, 예, 반복됩니다. 예, 오랫동안 삼성전자 주가를 보게 되면은 이러한 특징이 너무 다른 그 주식들보다 강해요. 그도 그럴 것이 삼성전자는 그 소위 플레이어가 많지 않습니까? 투자하는 투자자도 많고, 자, 애널리스트 분들도 많고요. 뭐 애널리스트도 우리나라 애널리스트 뿐만, 뿐만 아니고 전 세계의 애널리스트들이 다 분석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단순하게 재무제표 분석뿐만 아니고 반도체 시황, 뭐 스마트폰 시황에 관한 미래의 예측 이런 것까지 다 주가에, 예, 소위 선반영 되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예, 삼성전자의 주가는, 어, 어떻게 보면은 미리 움직이는 그런 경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중요한 비밀이 또 하나 나타나게 됩니다. 예, 이것을 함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어, 노란색 선은요, 삼성전자의 피비알입니다. 피비알. 예, 피비알이 뭡니까? 어, 순자산가치 대비 주가 수준을 의미하죠. 자, 그리고 여기 청색선이 이제 삼성전자의 주가예요. 자, 보게 되면 이천 년 이후부터 해서, 오, 뭐 정말 아름다운 주가 상승이 쭉 이어졌어요. 그런데 중간중간 이제 굴곡이 있긴 있죠. 자, 그런데 이 피비알을요, 제가, 어, 주요 지점마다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봤습니다. 자, 이 동그라미 친 부분의 공통점, 이 일단 이 빨간색 원을 보면요. 빨간색 원 같은 경우에는 PBR 레벨이 일 점 일 배, 그리고 청색 영역, 이거는 대략 PBR 레벨이 이 배, 예, 이 multiple, 예, 그 수준인 영역입니다. 자, 그런데, 자, 보시게 되면요. 앞서서 제가 삼성전자의 주가의 특징은 정보의 효율성이 매우 강하다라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자, 이 PBR 레벨이 이 수준까지 올라간 때에는 주가 또한 높은 수준에 있고, 이 시점에서는 모두가 환호하는 때입니다. 뭐 이천십이 년, 이천십칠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예, 이십일 년 그때가 그랬죠. 그리고 난 다음엔 주가가 오, 잠시라도 좀 실망스러운 흐름이 나타나게 돼요. 이게 이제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 중, 주가 흐름의, 어, 특징과 비밀 중 하나예요. 그리고 반대로 일 점 일 배 수준 이하 또는 그 정도 레벨에서는 오히려 그 이전에 주가가 이미 충분히 조정을 받은 이후고, 그리고 이때는 비관론이 팽배한 가운데 슬금슬금, 예, 뭔가 좀 비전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뭐 최악의 상황이 벗어날지도 몰라, 뭐 이런, 예, 어, 그러한 기대치가 생기면서 주가가 turnaround 하기 시작합니다. 단적으로 작년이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즉 PBR 레벨 일 점 일 배 레벨에서는, 예, 삼성전자의 주가는 비관론 속에서도 돌아섰더라. 이 배 영역에서는 어우, 사람들이 환호하고 실적도 좋은 숫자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어, 내려오는 그런 성격이 있었더라. 그 근본적인 원인에는 정보의 효율성이 매우 강하기 때문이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렇게 보면 제가 지금 동그라미 뺑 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PBR 레벨은 일 점 사삼 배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자, 일 점 사삼 배, 어, 높을까요? 어, 높다고도 작년 연말에 비해서는 높다고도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낮다고도 할 수 없고 평가는 곤란합니다. 예, 중간 영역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뭐 어떻게 평가해야 되냐? 계륵이냐? 계륵이라고도 보기는 뭐 그렇고, 어, 대신에 저는 이런 관점으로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valuation 레벨을 보고자 합니다. 뭐냐면요. 앞서 언급드린 그 숫자들 한번 떠올려 보세요. 떠올려 보시면 지금은 아닐지라도 미래 어느 날, 예, 미래 어느 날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그 어느 날 PBR 레벨이 이 multiple을 또 한번 찍을 수도 있죠. 어, 뭐 지금은 뭐 시장의 재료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도, 예, 뭐 인공지능 관련한 여러 가지 반도체 메모리 수요가 폭증해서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게 또, 예, 시장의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뭐 이런 기대치가 커지고 스마트폰 갤럭시가 알고 보니 따봉이었네 뭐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 주가가 또 어느 순간 모멘텀을 받을 수도 있죠. 물론 반대로 아유 시장 점유율이 떨어졌네 이러면 또 무너지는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주가가 여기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한 이후에 슬금슬금 어떻게 어떻게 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multiple PBR, 예, 지금 현재 일 점 사삼 배죠. 여기까지 혹시나 날아갔다. 어, 그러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모두가 웃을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모두가 환호성을 부, 부르고 있겠죠. 만세 만세. 역시 삼성전자 국민주, 구만전자, 십만전자, 이십만전자 가자 막 이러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모두가 환호를 울리는데 피비알이 이 배가 넘어있네? 그러면요, 여러분들 환호성 속에서 잠깐 눈을 퍽 뜨세요. 마치 예, 축제가 절정이 이르렀을 때 정신이 팍 드는 것처럼 말입니다. 혹은 뭐 여의도 불꽃 축제 할 때, 와, 정말 아름다운 불꽃을 여의도에서 이렇게 보다가 와 보고 있는데 정신이 팍 들어서 난 충분히 본 것 같은데, 아우, 지금 빨리 여의도역으로 가야지, 저기 여의도역은 못 다니니까 빨리 귀가를 해야지 대중교통을 탈 수 있겠는걸? 예, 이런, 이런 거. 예, 모두가 다, 어, 움직이려 할 때는 가기가 힘들어집니다. 정신 번쩍. 예, 축제가 한참일 때 정신이 번쩍 드는 그런 기준으로, 예, 삼성전자의 PBR 레벨, 이 multiple 기억을 하시고, 예, 미래 어느 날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반대로 일 점 일 배로 혹시나 이렇게 무너진 날이 있으면 반대로 우리가 참고할 수 있겠죠. 예, 투자 참고 자료로 삼성전자의 주가 비밀, 예, 기억하시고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